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8절과 9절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복을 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부산에 계시던 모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복이라는 단어와 축복이라는 단어를 구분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또 축복은 복을 주는 게 아니라 복을 빌어주는 거죠. 하나님, 저 사람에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게 축복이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직접 복을 주시는 분이지 우리 사람이 하듯이 복을 빌어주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이 단어는 이렇게 표현하는 건 틀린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해야 옳다고 하셨어요. 이 목사님의 의견에 전적으로 이제 동감합니다. 우리 사람은 복을 빌어주는 거, 축복하는 것을 할 뿐이지 우리 직접 복을 줄 수는 없는 존재죠. 그러나 여러분, 너무 민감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의 어법 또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축복을 복과 거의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라고 말하는 게 맞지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라고 한다고 굳이 틀렸다 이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나 우리 사람은 축복할 뿐이지 복을 줄 수는 없다는 거, 하나님만이 복을 주신다는 것은 우리 마음에 깊이 아로새겨야만 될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할 때 복을 빌어주라, 다시 말하면 축복하라, 그게 사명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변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가족을 축복하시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복을 빌면서 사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죠. 저주하고 나쁜 말을 퍼붓고 비방하고 그럴 필요가 없고 마음껏 하나님의 복이 그에게 임하기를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좋은 사람, 나한테 늘 잘해주는 사람을 축복하는 건 쉬운 거겠죠. 그런데 나를 음해하고 나에게 악을 행하고 나를 손해보게 만드는 사람을 축복하는 거, 이건 쉬운 것일까요? 참 어려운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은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제 이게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나를 저주해도 나는 그를 축복하겠다. 여러분, 그 모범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원수들, 그 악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죄가 사해지도록 오히려 기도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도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할 때 우리들은 우리를 저주하는 사람에게까지도 축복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축복해야 되는 이유를 오늘 본문은 또 한 가지 말씀하고 있는데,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축복하는 게 우리의 사명일 뿐만 아니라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남을 축복할 때 우리도 결국은 이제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오래전에 부산에서 사역하시다가 독일로 돌아가셨고 지금은 작고하신 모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은 아미동 산꼭대기 아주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모여 사는 그런 곳에 사셨어요. 그런데 매일 밤 주무시기 전에 창문을 쭉 열고 부산항이 내려다 보이는 그 창가에 서서 두 팔을 창 밖으로 이렇게 뻗어가지고 모든 부산 시민을 축복하면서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감동받았어요. 아, 나도 부산 시민 중에 한 사람으로 살고 있었는데 내가 평안하게 살고 있는 그 배후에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선교사님의 축복의 기도가 있었구나 생각하니까 아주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여러분, 상대방이 알든지 모르든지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이 땅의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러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을 우리 알고 있잖아요. 어느 마을에 갔을 때 그 마을에 복을 빌고 평안을 빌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빌어준 평안에 어울리지 않고 그걸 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면 우리가 빈 그 평안이 우리에게 돌아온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남을 축복하는 거 손해 나는 게 아니에요. 마음껏 축복할 때 오히려 그것이 우리들에게 돌아오게 된다고 하니까 우리도 복을 받고 또 남을 축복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방식이죠. 아브라함이 먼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 복이 흘러가도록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껏 사랑으로 축복합시다. 복을 빌어줍시다. 그래서 그들도 복을 받고 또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복이 임할 때 이게 성도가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방식인 것이죠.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오늘 만날 사람들을 마음껏 축복해 주세요. 잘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을 기원합니다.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세상이 밝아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복을 비는 사명을 주셨으니 마음껏 세상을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도 복을 받고 남들도 복을 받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